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만일 어떤 그 죄를 짓고 범죄자이시든 누구든 뭐 형무소에 계시든 구치소에 계시든 아니면 죄를 짓고 도망 다니시는 분이시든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을 마음을 다해서 믿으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 걱정 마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벌써 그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그걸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걸 믿는 사람은 구원받고 이제 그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천국 가는데, 요한복음 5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안 믿다니요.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믿고 어떤 행위를 해야 겨우 구원받는다, 이건 이단 사이비고 그게 아니에요. 그걸 마음으로 그 믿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구원받고 이제 그 하늘나라 천국 가는데, 물론 행위도 뭐 아주 잘하면 뭐 금상첨화죠. 예수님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착하게 살고 하나님의 각종 모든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고 하면 참 좋긴 좋은 거죠. <laughs> 그러나 우리 인간의 몸으로서, 인간으로서는 완벽하게 아무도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킬 수가 없어요. 단지 이제 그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살다가 때가 되면 뭐 죽어서 천국 가는 것입니다. 이 영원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들은 평생, 야, 나 아무리 예수님 믿고 교회 다녀도 죄 지면 지옥 가면 어떡하지? 나 오늘도 무슨 뭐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누구랑 싸우고 원수를 사랑하지 못했고, 응? 한쪽 뺨을 맞으면 한쪽 뺨을 대주라 그러는데 내가 오히려 그냥 때렸으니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내가 죄를 졌으니 이거 지옥 가는 거 아니야? 평생 이런 생각으로 살다가 죽는데 마음의 평안이 없죠. 그런 사람은 결국에는 신앙을 포기하게 되든가 아니면 이단 사이비로 빠지게 됩니다.
또 자살하는 사람도 있죠. 비극적인 인생을 살다가 죽게 되는데 그게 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한 그런 그 저주입니다. 저주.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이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은 못 움직여.
그 말씀 그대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으면. 근데 또 그 잘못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믿음 자체도 우리 사람이 믿어야 구원받는 거지, 믿지 않는데 어떻게 구원받겠냐, 자유의지를 통해서 뭐 이렇게 믿어야 된다 이제 얘기하지요. 얘기하지만 그것은 표면적인 얘기고, 실제로 더 한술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가 뭐 똑똑하고 착하고 뭐 이렇게 해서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는 믿음을 우리 마음에 심어 주셨기 때문에, 마음을 열어서 믿는 믿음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하나님 믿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지, 우리는 우리가 잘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요? 우리가 뭐 똑똑해서? 아, 절대 그건 안 됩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나오는 건 죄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나기도 전에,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를 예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구원받고 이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죠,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 정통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 사랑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단 사이비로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사랑, 은혜 이런 얘기는 쏙 들어가요. 얘기를 안 해요. 아주 죽어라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모든 걸 다 바쳐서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고 정말 그 열심히 해야 구원받지, 믿기만 하면 구원받겠냐? 아, 이렇게 얘기하죠. 그 얘기에 많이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이단 사이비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다 잘못된 거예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건져 주셨죠. 이게 구원인데 이걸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는데, 그래서 구원받는 거죠. 지옥에 절대 안 가죠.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이 죄를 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 죄 때문에 지옥 가냐? 그게 아니고 징계를 비록 이 땅에 살 때 징계는 당하고 천국에 가서 상급을 빼앗기더라도 받지 못하더라도 반드시 천국 갑니다. 반드시 천국 가서 물론 상급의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 이걸 이단 사이비들은 또 왜곡해가지고 잘해야 천국 가서 상도 받고 이렇게 잘 못하고 하는 것도 없이 게으르고 아 무슨 뭐 미지근한 신앙을 갖고 있는데 뭐 천국 가겠냐 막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사랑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받는 거예요. 누구나. 누구든지. 잘난 사람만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못난 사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믿죠. 못나고 부족하고 아프고 돈이 없고 가난하고 이런 사람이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매달리죠. 오히려 그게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더 찾으니까. 근데 돈이 많고 부유하고 능력 좋고 막 이런 사람은 하나님 안 찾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이번 주 토요일에 배웠고 그래가지고.